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한 해 천 명도 넘는 아까운 생명이 스스로 삶을 마감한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자살은 가족과 지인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인데요. 지금 고통스러운 사람은 없는지 주변을 한번 살펴보는 건 어떨까요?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찰 수사를 받던 한국중부발전 고위 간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난해 팔월에도 같은 회사 간부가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잇따른 자살은 가족과 지인들에게 평생 씻기 어려운 고통을 남겼습니다. 한국중부발전도 공식적 입장조차 밝히지 못할 정도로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살은 사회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기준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자살한 인원은 천구십삼 명으로 십만 명당 자살률은 전국 평균을 훌쩍 넘깁니다. 자살을 고민하는 고위험군은 사만 명에서 십만 명 수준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자살 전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우울증이나 대인관계 기피, 과음, 주변을 정리하거나 홀가분한 기분을 드러내는 등 중요한 징후를 보인다고 강조합니다. 자살 고민을 표현하는 건데 이럴 때는 당사자에게 자살 의사를 직접 물어보는 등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족이라든지 또 자신이 지켜온 가치관이나 이런 것들이 나를 지켜주는 그런 힘이 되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다시 언급하고 생각하게 함으로 해서 죽음보다는 삶으로 생각을 하고 마음을 돌릴 수 있도록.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전문 상담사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답답할 참 답답하시겠어요. 그렇죠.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 내 생각이 어떤가를 좀 들어주는 그런 과정을 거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보령의 한 중학교 초임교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
자살 사건을 보도하는 언론도 선정적 접근보다는 자살 예방에 관한 다양하고 정확한 정보 제공에 주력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관입니다.